당신은 오늘 당신에게 일어난 일을 온전히 알아차리고 계신가요? 우리는 바쁜 일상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스트레스로 인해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일을 알아채지 못한 채 그저 흘려보내곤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일을 판단하지 않고 온전히 알아차리는 마음챙김 명상을 진행할 마음늘보입니다. 마음챙김 명상은 마음챙김이라는 상태를 훈련하는 정신운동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육체가 건강해지기 위해 헬스클럽에 가곤 하죠. 마음도 똑같습니다. 마음을 건강하게 가지기 위해서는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일은 온전히 받아들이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바쁜 이 현대사회에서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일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훈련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나를 온전히 그대로 행복하고 사랑하기 위함입니다. 마음 챙김 명상에서 준비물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호기심이고 다른 하나는 열린 마음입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내면이 하는 이야기를 들여다봐 주세요. 그리고 그로 인해 무언가를 성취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열린 마음으로 내 마음을 들여다본다는 과정에 집중하여 명상을 해주세요. 마음 챙김 명상의 핵심은 무언가를 성취하려는 것이 아닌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느끼는 것입니다. 하지만 명상은 이론으로 배우는 것이 아닌 관념에서 벗어나 직접 체험해보는 것이 중요하기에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마음 챙김 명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하신다면 눈을 감고 시작해 주셔도 좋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내가 숨을 쉬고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늘 쉬던 나의 호흡이 긴지 혹은 짧은지 호흡에 집중해 주세요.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숨을 내뱉어 줍니다. 나의 호흡이 다른 사람과 맞추려 하지 않고 늘 쉬던 숨이 어떤지 차분히 느껴보세요. 호흡하면서 다른 생각이 들어도 괜찮습니다. 생각한다는 것을 인지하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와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생각에 꼬리를 물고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두는 것이 아니라 다시 호흡으로 돌아와 주세요. 우리는 마음 챙김 명상을 통해 평소에 우리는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 생각은 마치 우리 호흡과도 같아서 붙잡지 않으면 있다가도 사라집니다.
수많은 생각 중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생각이 있다면 놓아주세요. 우리는 그 생각을 쫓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알아차림의 힘입니다. 우리는 외부에서 자극을 받으면 몸과 마음에서 반응이 일어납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걱정은 우리의 표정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나의 몸과 마음의 자극을 느껴보세요. 과거와 미래에 대한 고민으로 불안함을 느끼고 경직되어 있지는 않으신가요? 최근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이 떠올라 마음이 불편하지는 않으신가요? 이렇게 부정적인 외부 자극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불편하게 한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와 주세요. 우리는 바쁜 일상으로 인해 외부 자극을 인지하지 못하고 습관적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극을 알아차리는 순간 우리에게 자극에 대해 사고하고 어떠한 반응을 일으킬지 선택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유명한 실존주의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이러한 자극과 반응 사이에 공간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공간의 크기는 우리의 성장과 자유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 공간에 호기심을 갖고 어떠한 생각이 떠오르는지 지켜봐 주세요. 그것이 생각이든 느낌이든 육체적 감각이든 말입니다. 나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의 해답을 찾으려는 것이 아닌 질문에 몸과 마음이 어떠한 반응이 일어나는지 느껴보세요. 지금 당신의 몸과 마음은 어떠한 상태인가요? 당신은 이제 현재 상태를 인지하고 사고하며 어떠한 반응을 일으킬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일어나는 것을 알아차리고 마음의 공간을 넓히는 훈련을 통해 당신은 나 온전히 그대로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떠봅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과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드리는 마지막 과제는 자기 자신을 온전히 사랑해 주세요. 일상으로 돌아가 나의 몸과 마음을 힘들게 하는 자극이 있다면 그 자극을 인지하고 나를 사랑해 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오늘 배운 마음 챙김 명상으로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이 사랑받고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